이천십사 년 사십억 아시아 스포츠인들을 환상적인 sports 축제로 안내하게 될 이천십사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 아시아 경기대회가 열리기 전 인천에서 또 한 번 열리는 아시아인들의 sports 축제가 있습니다. 올해로 사 회째를 맞는 인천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가 바로 그것인데요. 조금은 생소한, 그래서 더 어떤 대회인지 궁금증이 커지는 이천십삼 인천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를 지금부터 아시아게임 가는 길을 통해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인천 아시안게임을 안내해드리는 엠씨 이결혜입니다. 현재 인천은 사십억 아시아인들의 sports 축제인 이공일사 인천 아시안게임과 이천십삼 년 제사 회 인천 실내무도 아시안게임의 준비가 한창입니다. 실내에서 열리게 되는 sports 경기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게 되는 아시아인들의 sports 축제인데요. 어떤 종목들이 펼쳐지고 경기는 어떻게 운영되는지 제가 좀 더 재밌고 알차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사 회 인천 실내무도 아시안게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사십억 아시아인들이 sports를 통해 감동과 환희의 순간을 맛보게 될 이곳은 바로 인천입니다. 인천에서 개최되는 이천십삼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는 과연 어떤 대회일까요? 올해로 사 회째를 맞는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는 총 열두 개 종목의 실내 무도 sports 경기를 통해 아시아 각국의 선수들이 열띤 경쟁을 펼치게 됩니다. 이천오 년 처음으로 개최된 방콕 실내 아시아 경기대회를 시작으로 이천칠 년 제이 회 마카오 실내 아시아 경기대회, 이천구 년 제삼 회 하노이 실내 아시아 경기대회, 이천구 년 제일 회 방콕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그동안 실내와 무도로 나뉘어 아시아 경기대회가 개최되었었는데요. 올해 처음으로 그것도 우리나라 인천에서 실내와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를 통합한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가 개최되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인천 아시안게임을 위해 준비 중인 조직위원회 분들이 일하고 계신 곳입니다. 대회의 기본적인 준비와 운영은 물론 경기장 시설, 숙박시설, 제반 등 전반적인 책임을 지고 계시는데요. 제사 회 인천 실내무도 아시아 경기대회 개최일까지 약 삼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노력하고 계신 분을 지금 만나볼게요. 이천십삼 인천 실내 무도 아시안게임 참 생소합니다. 어떤 대회인가요?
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에, 실내 무도 아시안 게임은 우리한테 익숙지 않은 대회 명칭이에요. 하계 아시안 게임이나 동계 아시안 게임은 우리한테 매우 익숙한 대회인데 그 아시아 경기 대회는 그 두 개 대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 대회가 또 다섯 개가 있고 또 하위 또는 서브 게임이 세 개가 있습니다.
여름과 겨울에 개최되는 아시아 경기대회 외에도 아시아 지역별로 각각의 대회가 개최된다고 합니다. 동아시아 대회, 서아시아 대회, 중앙아시아 대회, 남아시아 대회, 그리고 필리핀 등과 같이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펼쳐지는 대회까지 총 다섯 개 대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브 대회라 불리는 세 개의 대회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해안 국가들이 모래 위에서 주로 경기를 펼치는 비치 아시아 경기대회는 특색이 있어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유소년, 어, 어떤 건강이나 아, 교육, 문화교류 등을 목적으로 새롭게 창설한 유스 아시안게임, 그 마지막으로 실내 무도 아시안게임이 그, 어, 경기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왜 실내 무도 아시안게임이라고 이렇게 칭하느냐 하면, 실내 대회와 무도 아시안게임은 별도의 두 개의 경기였어요. 실내 아시안게임은 이천오 년에 시작이 돼서 이 년마다 아, 이천칠 년, 이천구 년 삼 회를 개최를 했고, 이천구 년도에 무도 아시안게임을 첫 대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그 당시에 아시아권의 대회가 너무 많다고 해서 대회 수를 줄이라는 요청이 있어서 두 대회를 합친 겁니다. 그래서 그 두 대회를 합쳐서 이번에 처음 개최되는 것이 제사 회 실내 무도 아시안게임입니다.
그렇다면 몇 개국과 몇 명이 참여하나요?
어, 아시아 그 회원국가 모두가 참가합니다. 즉 사십오 개국이 참가를 하게 되고요. 어, 임원 선수 합쳐서 한 사천사백 명 정도 예, 참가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 선수들에게 가장 기대를 많이 거는 종목들은 어떤 종목이 있으신가요?
저희들이 좀 기대하고 있는 종목은 그 e스포츠, 그 다음에 그 당구, 그 다음에 바둑, 그 다음에 댄스포츠 등의 종목이 아니겠나 싶습니다. 그 e스포츠는 한국이 종주국이나 마찬가지죠. 일본, 그 싱가포르 이런 나라에서 인기가 있는 종목인데요. 에, 현재로서는 이영호 선수 등과 같은 선수들이 출전하면 좋은 성적을 거두지 않을까 싶고요. 당구는 저희 그 실내 무도 아시안게임 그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 차유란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선수를 비롯한 다수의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리고 바둑은 나현, 변상일 선수 등이 있어서 그 이세돌, 그 이창호 대를 이어서, 어, 예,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댄스 sports는 라틴 부분의 장세진 선수와 이혜민 커플, 그 다음에 스탠다드의 박성우, 조수빈 선수가 아마 금메달을 딸 수 있을 것으로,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그 아시안게임을 대비하면서 동시에 에, 아시안게임의 감동을 미리 맛보는 대회가 바로 실내 무도 아시안게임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최소한 네 개 종목, 즉 그 e스포츠, 당구, 바둑, 어, 댄스 sports 등에서는 우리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내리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이번 대회는 아시안게임의 운영 능력을 점검하는 동시에 에, 출전하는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내서 에, 참가하는 선수나 에, 관람하는 에, 관중 모두가 함께 감동을 공유하는 이런 대회로 자리매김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실내와 무도 경기를 만날 수 있는 이천십삼 인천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 조직위원회의 열정적인 준비와 인천 시민분들은 물론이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함께 응원하는 만큼 이천십삼 인천 실내 무도 경기대회는 성공적으로 개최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봅니다. 이천십삼 인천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는 총 열두 개 종목에서 백 개의 금메달을 놓고 아시아 각국의 선수들이 경쟁을 펼칠 예정인데요. 대회의 주 경기장으로는 인천 삼산월드 체육관이 사용되고요. 그 밖에도 송도에 위치한 송도 컨벤시아, 연세대 국제캠퍼스 등 총 열 개의 경기장에서 종목별 대회가 펼쳐집니다.
인천 실내무도 아시안게임에서는 총 열두 개의 종목에서 치열한 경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각 종목마다 펼쳐지게 될 경기장도 제각각인데요. 열 개의 경기장에서 치열한 메달 레이스가 펼쳐지게 됩니다. 제가 오늘 서 있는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인천 실내무도 아시안게임의 주경기장이 될 삼산 월드체육관입니다. 이곳에선 어떤 경기가 열리게 될까요?
이천십삼 인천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 주 경기장으로 사용될 인천 삼산월드 체육관은 가변석 이천육백이십육 석을 포함해 총 칠천오백사 석으로 아시아 경기대회 주 경기장으로 손색이 없을 정도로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사 회 인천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시는 삼산체육관은 주 경기장으로서 개막식과 폐막식, 댄스 sports, e스포츠 등 실내 무도 아시안게임의 주 무대가 될 것입니다.
대회 기간 동안 주 경기장으로 사용될 인천 삼산월드 체육관은 이천육 년에 준공한 경기장으로 지하 이 층, 지상 삼 층의 규모로 평소에는 지역 주민들을 위한 문화, 운동 경기장으로 사용이 됩니다. 아시아 경기대회가 열리는 기간 중에는 아시아 경기대회에 맞게끔 내부 시설을 변경해 각국 선수들의 최강의 컨디션에서 선의의 경쟁을 펼칠 수 있도록 할 예정이 있습니다. 아시아 경기대회의 화려한 시작을 알리는 개회식은 물론이고요. 다음 대회를 기약하며 아쉬운 작별의 인사를 나눠야 할 대회의 폐회식. 그리고 우리나라 선수들의 강세가 예상되는 총 금메달 열 개가 걸린 댄스 sports와 금메달 여섯 개가 걸린 e스포츠 경기가 이곳 인천 삼산월드 체육관에서 펼쳐집니다. 앞으로 약 삼 개월 후 이곳은 아시아 각국의 선수들을 응원하는 관객들의 뜨거운 함성소리와 열기로 가득하겠죠? 주 경기장인 삼산월드 체육관을 비롯해서 총 열 개의 경기장에서 종목별 대회가 열리게 됩니다.
댄스 sports 경기와 e스포츠 경기는 삼선월드 체육관에서, 당구 경기는 인천 송도에 자리한 컨벤시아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박진감 넘치는 풋살 경기는 송도에 자리한 글로벌 캠퍼스에서, 선수들의 무서운 집중력을 느낄 수 있는 체스와 바둑 경기는 연세대학교 송도 글로벌 캠퍼스에서 열립니다. 그 밖에 이십오 미터 쇼트코스 수영 경기는 도원 수영장에서, 체스와 바둑 경기는 연세대 국제캠퍼스, 킥복싱과 무에이 경기는 도원체육관, 볼링과 실내 카바디, 클라슈 경기는 안양과 상록수에 위치한 안양 호계체육관과 상록수 올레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에서 펼쳐지는 종목은 과연 어떤 것이 있을까요? 복싱과 비슷한 킥복싱은 손과 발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무에이는 주먹, 발, 무릎, 팔굽 등의 기술을 이용할 수 있는 경기입니다. 이름부터 생소한 실내 카바디는 공격수가 수비수를 터치 후 자기 진영으로 돌아오면 점수를 획득하게 되는 경기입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전통 고대 스포츠인 크라쉬는 유도 경기와 비슷한데요. 기술을 걸어 상대방 선수를 매트에 쓰러뜨려 점수를 얻는 경기랍니다. 쇼트코스 수영은 총 이십오 미터 풀에서 벌어지는 경영 종목으로 짧은 풀에서 박진감 있게 진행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열 개의 핀을 공을 굴려 쓰러뜨리는 볼링, 아시아에선 우리나라 선수들 실력이 최고죠. 왕실의 실내 스포츠로 우리나라에 처음 도입된 당구는 이번에 총 열 개의 금메달이 걸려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장기와 비슷한 체스는 고도의 집중력을 필요로 하는 종목인데요. 개인전과 단체전으로 경기가 열립니다. 총 네 개의 금메달이 걸려있는 바둑은 한국, 중국, 일본의 삼 파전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e스포츠는 스타크래프트 투, 피파 십삼 등 총 여섯 개 게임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총 열 개의 금메달을 놓고 치열한 경합이 예상되는 댄스 sports. 피파에서 공인한 실내 축구의 한 형태인 풋살은 여자, 남자 단체전 경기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 종목 중에 하나인 풋살. 지난 삼월 십육일 제천 실내체육관에서 아주 특별한 풋살 경기가 열렸다고 해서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시합 전 경기장에서 몸을 풀고 있는 선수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경기를 준비하는 선수들의 모습에서 남다른 각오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이날 경기가 바로 전주 매그풋살클럽과 제천 에프에스의 이천십이 십삼 에프케이 리그 챔피언리그 일 차전이었기 때문입니다. 실내에서 열리는 축구 경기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많이 생소하게 느껴지는 게 바로 풋살 경기인데요. 현재 풋살리그 출범을 통해 풋살 붐을 조성하며 풋살리그 발전과 아시아 경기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풋살이 도입된 지는 이 구십 년대 중반이고요. 어, 처음에는 국민생활체육회 종목별 연합회로, 어, 국민생활체육 전국 풋살연합회가 구십구 년도에 발족을 하게 됐죠. 그래서 이제 생활체육 쪽에 저변 확대를 시키고 특히 이제 유청소년 쪽에 보급을 확대함으로써, 어, 이 풋살이 국내에 자리 잡게 됐는데요. 또 거기에 에, 이제는 국가대항전이 있는 이 풋살을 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는 이 대한축구협회 산하의 연맹이 또 필요하게 됐고요. 그래서 또, 어, 대한축구협회 산하에 풋살 연맹을 만들어서 이렇게 에프케이 리그를 출범시키고 또 이제 이 선수들이 결국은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나갈 그런 선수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시아 지역에서는 아직 우리나라가 상위권에 진입 못했습니다만 아마 이제 계속 투자하고 관심을 갖고 노력한다면 언젠가는 축구처럼 이 풋살도 아시아 최강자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풋살은 한 팀당 다섯 명의 선수가 가로 삼 미터, 세로 이 미터의 골문에 골을 넣는 경기인데요. 작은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만큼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풋살은 이제 발로 하는 것처럼 이제 축구와 똑같아 보입니다만 경기장 코트가 일단 적기 때문에 경기의 룰에 대한 차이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한다면 뭐 kick-in이랄지 축구에서 드로인을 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다음에 벽을 쌓게 되는데 오 미터 떨어진다 할지, 또 어, 백패스 금지 조항이랄지, 또 특히 이제 눈에 띄는 부분은 축구 경기에서는 세 명 이내에 교체 선수 합니다만 풋살에서는 수시로 교체하는 그런 룰을 가지고 있죠. 이제 이것은 뭐냐면 축구보다 훨씬 더 어, 무산소적인 에너지를 쓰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더 가중된다고 봐야 되겠죠.
풋살 경기는 경기장이 작고 빠르게 진행되는 경기 방식 때문에 심한 태클이나 슬라이딩 태클은 불가능합니다. 때문에 선수들에게 빠른 순발력과 판단력, 그리고 정교한 기술 등이 요구되는 종목입니다. 선수 기용의 폭이 넓은 것 또한 특징인데요. 선수 교체는 총 일곱 명까지 가능하고 경기 중 교체 횟수는 무제한입니다. 풋살의 전후반 경기 시간은 각각 이십 분씩이고 경기 중에 각 팀당 한 번씩 작전 타임이 가능합니다. 만약 승부를 가리지 못해 연장전으로 갈 경우에는 작전 타임을 쓸 수 없습니다. 알면 알수록 재미있는 종목이 바로 풋살 경기입니다.
아, 풋살은 축구보다는 그런 공수 전환 빠른 스피드, 에, 그런 많은 골, 골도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런 아기자기한 축구보다는 이 패스로 통하는 예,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축구만큼 대중화되지 못해서 풋살 리그의 활성화나 선수들의 폭이 넓지 못한 것이 아쉽지만 경기장에서 땀을 흘리며 열심히 시합에 임하는 풋살 선수들의 열정만큼은 세계 최고를 자랑합니다.
지금은 안 좋은 환경 속에서 이런 풋살이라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 아마 많이, 많은 이 풋살인들이 이번 경기를 위해서 많이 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선수들도 한국에서 개최하는 만큼 악착같이 해갖고 좋은 성적 내서 풋살이 더 발전이 됐- 됐으면 좋겠고, 예, 모든 풋살인이 힘내서 한다면 좋은 성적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 아시아 국가 중에서 풋살은 일본, 이란, 우즈베키스탄, 태국 등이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각종 풋살 대회를 통해 점차 실력을 쌓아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아시아 경기대회까지 열심히 준비를 해서 풋살의 대중화는 물론 실력까지 함께 쌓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천십삼 인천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할게요.
어, 지금 현재 많은 시간 우리 풋살을 보급하고 노력하고 저변 확대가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만 아직까지도 좀 생소한 그런 부분이 있고 아직까지는 인기 종목이라 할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어, 하지만 이번 아시안게임 대회 일 년 전에 하게 될 이 아시아 대회랄죠. 또 동아시아 대회, 또 아시아 연맹 대회, 그 다음에 피파에서 주최하는 이런 대회들이 우리 국내에 자꾸 소개되어지면서 뭔가 좀 이 활발한 그런 어떤 홍보가 전개될 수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요. 이제 머지않아서 이 풋살이 이 실내 종목에서 가장 인기 있는 종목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확신하고 싶습니다.
이공일사 아시안게임과 이천십삼 년 실내 무도 아시안게임의 개최지는 모두 인천입니다. 경제 수도이자 글로벌 도시로 거듭나고 있는 인천에는 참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가 많은데요. 과연 어떠한 명소들이 숨겨져 있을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명소는 인천대교 기념관입니다. 이곳에선 참 다양한 정보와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곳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지금 저와 함께 확인하시죠.
인천의 대표적인 명소인 인천대교. 동북아시아 경제 핵심 인프라 구축을 목표로 지어진 대교인데요. 보기만 해도 웅장하고 위풍당당한 인천대교. 낮과 밤에 따라 화려하게 변하는 인천대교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전망대까지 갖춘 곳이 바로 인천대교 기념관입니다.
인천대교는 총 이십일 점 삼팔 킬로미터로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사장교입니다. 송도국제도시와 영종도에 있는 인천국제공항을 연결하는 도로입니다.
인천대교 기념관은 인천시 중구 운남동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기념관에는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할 수 있는 시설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기념관에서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을까요?
인천대교 기념관은 인천대교가 어떻게 건설되어 있는지에 대한 건설 과정과 실제로 인천대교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기념관 안에는 인천대교의 건설 규모와 대교가 완성되기까지의 과정을 한눈에 알기 쉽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천대교의 구성, 사전조사 및 분석, 지반조사, 설계기술, 건설 과정 등 인천대교의 각 구간별 소개와 첨단 유지관리 시스템과 디지털 라이브러리 등을 볼 수 있는 코너도 함께 마련되어 있습니다. 나이가 많은 어르신들도 어린아이들도 인천대교 기념관에서 직접 체험을 하면서 인천대교의 건설 과정을 쉽게 알 수 있는 것이 기념관의 가장 큰 특징입니다.
어, 인천대교를 모의로 주행할 수 있는 시설들과 그리고 또 어떻게 건설이 되었는지에 대한 모형들을 통해서 어, 건설 과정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인천대교 기념관에는 이처럼 나이에 상관없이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다양한 시설이 마련돼 있어서 인천대교를 알고 싶어하는 많은 분들이 기념관을 찾아 인천대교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얻고 간답니다. 인천대교는 인천과 서울 남부, 수도권 이남에서 인천국제공항과 송도국제도시까지 소요되는 주행시간 단축과 물류비, 이산화탄소 감소 효과까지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효과는 물론이거니와 인천대교의 웅장한 그 모습은 감탄사가 절로 나올 정도로 압권입니다. 인천대교 기념관 사 층에 위치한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인천대교의 그 모습이 궁금하지 않나요? 시간에 따라 변하는 인천대교와 인천 앞바다의 멋진 경관은 그야말로 일품입니다. 인천대교 기념관에 꼭 한번 들러 인천대교의 그 멋진 모습을 직접 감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이천십삼 인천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 영광과 환희의 그 순간이 이제 삼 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사십오 개국 아시아 스포츠인들의 화합의 장이 될 이천십삼 인천 실내 무도 아시아 경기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지금부터 힘찬 응원과 아낌없는 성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개최되는 인천 실내 무도 아시안게임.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는 인천 시민들은 물론 sports를 사랑하시는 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이 필요한데요. 저 역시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인천 실내무도 아시안게임의 종목을 하나씩 소개해드립니다. 또한 sports 선수들과의 즐거운 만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